평생 지은 죄를 생각하면은 누구나 빠짐없이 어디로 가요? Wages of sin is death. 죽을 수밖에 없는 건데 하나님이 특별 선물을 주신단 말이야. 특별 선물이 뭐예요? Eternal life. 영생을 주시는 게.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이지요. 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성경 말씀 영어로 암송하기 제삼 권 스물여덟 번째 말씀입니다. 자, 수업 들어가기 전에 젭스 뉴스를 잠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일일부터 이 유튜브 방송이 조금 바뀝니다. 매일 방송으로 바뀝니다. 매일 방송. 와, 신나죠? 음. 예, 내용은 뭐가 들어가는가 하면은 지난 몇 달 동안 설문조사한 결과 요한복음 오십칠 퍼센트, 창세기 사십삼 퍼센트의 지지를 얻었어요. 그래서 어, 지지가 많은 요한복음을 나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영어로 통체 암송은 주 육 회 월화수목금토 어, 새벽 네 시에 업로드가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시면 무조건 유튜브 틀어서 요한복음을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일과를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하던 성령함은 어떻게 되냐? 성령함은 주 일 회, 주 일 회 매주일 새벽 네 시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주일의 말씀 이렇게 해서 공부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주중에는 요한복음, 주일에는 성령함 이렇게 공부합니다. 요한복음 교재가 없으신 분은 교재를 준비하시는 게 좋은데, 교재가 요한복음이 십이 장이잖아요. 책이 열네 권이에요. 어, 메인 텍스트 열두 권, 포켓북 두 권. 그래서 이걸 두 세트로 나눠서 A 세트, B 세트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각각의 가격이 칠만 오천 원인데 에, 십이월 말까지 특별 가격 육만 구천 원으로 할인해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합쳐서 풀세트가 되면은 이게 십오만 원이 되는데 이번에 특별 가격으로 구만 구천 원 왕창 왕창 할인해드려요. 대박이에요. 그래서 뭐 어느 걸 하시든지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교재가 있는 게 좋아요. 한영 성경 가지고는 공부도 안 되고, 또 보통 한영 성경이 어, 팔십사 년 판으로 돼 있거든. 천구, 어, 이천, 천구백팔십사 년 판. 근데 우리는 이천십일 년 판 최신판으로 해요. 그래서 워딩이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요 교재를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교재 주문을 어디다 하는가 하면은 일팔공공 영오팔팔, 여기로 전화하시면 돼요. 일팔공공에 영오가 팔팔해진다. 그래서 영오팔팔입니다. 전화해서 주문하시면 되고, 나는 인터넷으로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은 요 밑에 요렇게 된 옆에 조그만 표시가 있잖아요. 요거를 누르시면은 요게 요렇게 바뀌거든. 그러면서 밑에 본사에서 보내는 메시지가 뜨는데 거기에 주소가 뜹니다. 누르시면은 그대로 연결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수업 들어갑시다. 음, 수업 시간에 만나요. 자, 오늘은 들어가기 전에 암송 동영상을 하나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거 특별한 내용이에요. 초등학교 삼 학년짜리인데, 에, 초등학교 삼 학년 그러면 보통 제가 동영상 배줄 때는 어, 정철 영어성경 홈스쿨에 다니는 아이들, 그러니까 어린이용의 발표를 보통 배드리는데 이 아이는 좀 특별해요. 지난 여름방학 때부터 성령함 강의를 보기 시작했대요. 성령함 강의를 보자 너무 좋다 그래가지고 나도 암송할 수 있다. 그래서 암송을 시작했는데 지금 현재 이십여 개를 유창하게 연속으로 암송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 지금 보실 영상은 어, 책 순서가 아니라 랜덤으로 자기가 뭐 좋아하는 순서가 있나 봐. 메들리 암송. <laughs> 이게 메들리예요. 어. 메들리 암송으로 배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은호 아빠 박상준, 박상준 목사님이 보낸 영상입니다. 자, 한번 들어보세요. 이거 전부 공부한 거야. 이거 못 알아들으면 책임져야 돼. <laughs> 쭉 알아들어 보시고 그 다음에 이거 끝날 때 자막 붙여서 다시 한번 배드릴 테니까 무슨 내용인가 확인해 보세요. 자, 그럼 보세요.
Be strong and courageous. Do not be terrified. Do not be discouraged. For the Lord your God will be with you wherever you go. Joshua one nine. Whatever you do, work at it with all your heart, as working for the Lord, not for men. Colossians three twenty-three. Rejoice always, pray continually, give thanks in all circumstances, for this is God's will for you in Christ Jesus. First Thessalonians five sixteen through eighteen. We know that in all things God works for the good of those who love Him, who have been called according to His purpose. Romans eight twenty-eight. Do not fear, for I am with you. Do not be dismayed, for I am your God. I will strengthen you and help you. I will uphold you with my righteous right hand. Isaiah forty-one ten. I am the Lord your God, who brought you up out of Egypt. Open wide your mouth, and I will fill it. Psalm eighty-one ten.
어때요? 아주 잘하죠? 저 정도 나와야 돼. 안 보고 쫙 나와야 돼요. 이거 사 권까지 마치면은 백육십여 개의 말씀을 암송하게 되거든. 백육십여 개 정도가 되면은 진짜 괜찮아요. 조용기 목사님이 영어로 설교를 유창하게 하시잖아요. 근데 조용기 목사님의 영어 설교를 가만히 들어보면은 처음부터 끝까지가 영어 말씀이야. 성경에 있는 말씀을 이어서 가신다고. 그러니까 어, 거기서 이제 자기 영어로 얘기하는 거는 몇 대목이 안 돼요. 말씀의 말씀으로 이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들 중에서 어, 저는 영어로 설교하는 게 꿈이에요, 그러는 분이 계시는데, 영어로 설교하는 게 꿈이시면은 말씀을 최하 삼백 개? 삼백 개 정도의 중요 말씀. 왜 저 신대원에 다니실 때 삼백 개 내지 사백 개를 우리말로 암송하잖아요. 그 똑같은 걸 영어로 암송하면은 말씀으로 이어져 나온다니까. 음. 자, 이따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그럼 오늘의 내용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입니다. 먼저 우리말로 들어보기로 하죠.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
음, 이것도 굉장히 암송 많이 하죠. 롬 육 이삼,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 자, 영어로 봅시다.
Romans six twenty-three.
Romans six twenty-three.
The wages of sin
The wages of sin. 이 wage라는 게 뭐예요? 어, 이게 삯. 응? 어, 일을 하고 품삯 받는 거를 wage라고 그러죠. Wage. Wages of sin. 참 이게 재밌는 단어야. Wages of sin. 죄를 막 지었어요. 그 죄를 짓고 나서 가서 줄 서 있으면은 어, 거기에 대한 삯을 받는 거야. 근데 그 이게 너희들의 품삯이니라. 그러고선 품삯을 딱 받아보니까 사형 이렇게 돼 있어요. 사형. 응? The wages of sin is is death.
is death.
죽음이니라. 그러니까 평생 죄를 짓고 나서 딱 받아드는 건 뭐예요? Death, 죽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하지. 사람은 누구나 다 죽는데 뭘 대수롭지 않은 소리를 하냐. 근데 여기에 death라는 것은 영적인 영원한 죽음이야. 그러니까 지옥으로 간다는 얘기죠. The wages of sin is death.
죽어서 진짜 죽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어, 심판을 받는데 심판을 받아가지고 이쪽은 천국, 이쪽은 여기서 이제 심판을 놓고 주님이 앉아서 판결을 하신단 말이야. 그럼 여기 엎드려서 주님, 저는 어디로 갈까요? 너는 여기로 가라. 이렇게 되는 거지. Death, the wages of sin is death. 그럼 걱정이죠. 사람이 태어나서 죄를 안 질 수가 없, 없잖아요. 어? 그냥 뭐 하면 죄야. 그냥 죄를 짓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옥을 피할 길이 없는 걸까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무자비하신 분이 아니시거든. 응? The wages of sin is death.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런데 but the gift of God, 하나님이 gift를 주셨어요.
But the gift of God
Gift라는 게 뭐예요? Gift, 선물. 여긴 번역을 은사라고 해놨지만은 은사보다는 선물이 좋아요. 선물. 선물이라는 건 뭐예요? 내가 잘한 것도 하나도 없는데 뭐 아빠가 출장 갔다 오면서 뭐 변신 로봇, 요새는 뭘 주나? 우, 우, <laughs> 나는 옛날에 변신 로봇 사다 줬는데 뭐 그런 거 이렇게 하나 갖다 준단 말이야. 그게 gift지 뭐. 애가 뭐 잘해서 그런 건가? 잘하거나 못거나 내 새끼니까 얼마나 귀여워. 그 주면은 그거 받아들고 깡충깡충 좋아서 뛰는 거 보려고 갖다 주는 거지. 그게 gift거든. 그게 gift야, gift. The gift of God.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은 뭐냐?
is eternal life
Is eternal life. 영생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의 핵심. 근데 eternal life는 어떻게 생기는 것인가 이거야. 공짜로. 야, 너는 영생이야. 이렇게 주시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진짜 답이 있지.
in Christ Jesus our Lord.
In Christ Jesus our Lord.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안에서의 eternal life가 선물로 주어주시는 거다. 그거죠. 그죠? 우리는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영원한 죄인인데 예수님이 그 죄값을 대신 치러주셨단 말이야. 예수님이 죄값을 대신 치러주셨. 십자가에서 대신 치르셨어. 이천 년 전에. 옛날에 다 앞으로 태어날 우리들 죄까지 전부 다 죄값을 치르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gift of God, eternal life 이걸 선물로 딱 주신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복음의 핵심이죠. 뭐 복잡하게 설명할 거 없어요. 그래서 the wages, the wages of sin is death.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런데 but the gift of God is eternal life. 어디에서? In Christ Jesus our Lord. 근데 가만히 있다고 그렇게 뭐 gift of God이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행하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역이 나한테 효과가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 번, 내 죄를 회개해야 돼. 죄를. 죄는 회개도 안 하고 내가 뭘 잘못했는데 이러는데 이게 gift of God이 내려오는 게 아니라니까. 진짜 참회를 해야 돼요. 아, 내가 진짜 진짜 잘못했구나. 내가 하는 것이라고는 죄 짓는 것밖에 없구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이렇게 회개를 하고 그 다음에 누구를 주님으로 맞아들여야 돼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맞아들여서 주 안에서 살아야 된다니까. 어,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맞아들여요. 주님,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나는 순간순간 죄밖에 짓는 게 없습니다. 나의 주인이 돼서 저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내 죄를 회개하고 주님을 주인으로 맞아들이면은 뭐가 착 내려와요? The gift of God, 하나님의 선물, 바로 뭐다? Eternal life이 주어지는 것이다. 그렇게 하고 나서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야지 뭐. 입으로만 나불나불 회개해놓고 계속 하는 짓은 죄 짓는 것밖에 없다. 그러면 안 되고, 어, 그것을 뭐라 그래요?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서는 무슨 과정? 성화 과정으로 들어간다. 성스럽게 되어가는 거지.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이 점점 나아지고 나쁜 성깔도 뭐 까칠하던 성깔도 전부 없어지고 어 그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나한테서 때가 벗어져 나가기 때문에 내 영이 상쾌해지거든. 그러니까 기쁨이 가득 차는 거지. 그래서 rejoice always, 항상 기뻐하라. Pray continually. 주님과 통신을 계속하는 거예요. Pray continually. 쉬지 않고 기도하라. Give thanks in all circumstances. 모든 경우에 있어서 감사를 드리라. 그렇게 되면 이제 감사가 저절로 나오는 거죠. 그렇게 살면은 뭐가 선물로 주어진다? 바로 여기에 있는 eternal life이 선물로 주어진다. 요겁니다. 그래서 어, 믿지 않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전도를 할 때 필수로 암송해야 되는 구절입니다. 필수 암송 구절이 몇 가지가 있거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오 장 이십사 절, 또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요 몇 가지가 있어요. 그거 딱딱딱 짚으면은 꼼짝 못해. 음. 그런데도 완악하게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가만 놔두면은 몇 달 내로 연락 오더라고. 그 말씀이 가서 꽂혀가지고 계속 양심을 괴롭히는 거거든. 그 어느 날 자다가 진짜 못 살겠다. 가서 예수 믿어야지 안 되겠다. 이렇게 연락이 와요. 어. 그때 그 얘기, 말씀하신 그 예수님 말인데요. 이렇게 연락이 온다니까. 음. 그게 중요해요. 다시 한번 반복하면 뭐다? The wages of sin is death. 죄의 삯은 사망이요. But the gift of God, 하나님의 선물은 is eternal life. 어디에서? In Christ Jesus our Lord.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얻는 영생이니라. 그래서 뭘 해야 된다? 일 번, 내가 지금까지 진 죄를 다 회개하고, 그 다음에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맞아들여서 주님이 인도하시옵소서. 내 맘대로 가면은 죄밖에 짓는 게 없습니다. 주님이 나를 인도하소서. 요렇게 하면은 이제 eternal life 쪽으로 가는 거지. 아, 굉장하잖아요? 이게 뭐라고?
Romans six twenty-three.
Romans six twenty-three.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자, 통역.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Romans six twenty-three.
죄의 삯은 사망이요.
The wages of sin is death,
그러나 하나님의 선물은 영생이니라.
but the gift of God is eternal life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in Christ Jesus our Lord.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Romans six twenty-three.
자, 따라해 볼까요?
Romans six twenty-three. The wages of sin is death, but the gift of God is eternal life in Christ Jesus our Lord. Romans six twenty-three.
한 번 더.
Romans six twenty-three. The wages of sin is death, but the gift of God is eternal life in Christ Jesus our Lord. Romans six twenty-three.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Romans six twenty-three. The wages of sin is death, but the gift of God is eternal life in Christ Jesus our Lord. Romans six twenty-three. 한 번 더. Romans six twenty-three. The wages of sin is death, but the gift of God is eternal life in Christ Jesus our Lord. Romans six twenty-three. 자, 내용을 생각하면서 한 번 더. Romans six twenty-three. The wages of sin is death, but the gift of God is eternal life in Christ Jesus our Lord. Romans six twenty-three. 자, 들어볼까요?
Romans six twenty-three. The wages of sin is death, but the gift of God is eternal life in Christ Jesus our Lord.
자, 그러면 writing 열심히 하시고 일어나기 전에 십 분 동안 반복해서 낭송해 보세요. 자, 아까 보셨던 영상 다시 나오니까 그 자막을 보면서 복습을 해보세요.
Be strong and courageous. Do not be terrified. Do not be discouraged. For the Lord your God will be with you wherever you go. Joshua one nine. Whatever you do, work at it with all your heart, as working for the Lord, not for men. Colossians three twenty-three. Rejoice always, pray continually, give thanks in all circumstances, for this is God's will for you in Christ Jesus. First Thessalonians five sixteen through eighteen. We know that in all things God works for the good of those who love Him, who have been called according to His purpose. Romans eight twenty-eight. Do not fear, for I am with you. Do not be dismayed, for I am your God. I will strengthen you and help you. I will uphold you with my righteous right hand. Isaiah forty-one ten. I am the Lord your God, who brought you up out of Egypt. Open wide your mouth, and I will fill it. Psalm eighty-one ten.